좀 전에는 사고의 힘의 부제를 지리산 성자들 달았고, 요게 사고의 힘이 3부 내지는 4부가 될 거예요. 요거 마무리할게요. 요거는 밴드가 오늘 교재고 마무리합니다. 그러니까 자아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가운데 우리 자아는 너무나 행복하고 싶고 잘 살고 싶고 건강하고 싶고 또 이웃하고 가족하고 요거 동의한 거다, 맞죠? 예. 예. 그래서 이 인류 전체를 사랑하는 인류 공존의 마음은 여러분들의 자아의 당김이 있어야 된다고. 주인의식이. 용기가 좀 필요합니다. 주인의식은 사주팔자를 경영하는 무리들이 주인의식의 주인공들이에요. 사주팔자에 눌리지 말라고. 적어볼게요. 요 사주팔자는 자신의 의지 밑에다가 두라고. 밑. 요렇게. 의지 밑에다가. 그래서 여러분 의지는 can, 할 수 있다에 빌려줘야 돼. Yes, I can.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자아의 당김을 반드시 사주팔자를 경영하는, 그리고 사주팔자를 부려서 쓰는 그런 멋있는 경영가가 돼보라고. 따라서 도전하지 않는 변화는 마치 고여있는 물과 같고, 변화하지 않는 도전은 몸에 염증에 썩은 고름과 같다고. 그러니 스스로의 변화를 전혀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와 사랑의 의지를 믿고 부디 자신의 사주팔자를 자신 마음대로 부려서 쓰는 그런 멋있는 사람이 돼주시기를. 그래서 더욱더 잘 살아야 하고 더욱더 건강해야 하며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욱더 돈도 많이 버는 그런 보살로 진화발전하기를 두 손 모을 뿐이에요. 그것이 공부를 하는 우리의 목적인 것이며 노교인들이 다가가야 할 마지막 공동의 선입니다. 선은 착할 선자 써요. 따라서 모든 공동의 선은 홍익의 대의에 다 있어야 하며 그것을 매개체로 모두가 하나인 우리가 되는 것이 진짜 상생의 대의입니다. 부탁하건대 본래 배추벌레에게 배추가 전부인 세상인 것처럼 여러분들은 왜 바깥이 안 보이느냐면 안에 빠져버려서 그래요. 자기한테 갇히거나. 그러면 지엽적이고 편협적이고 완전히 관념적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옹졸해요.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색깔이 옳다라는 틀에 프레임에 갇히기가 급급해요. 그 틀을 부수는 게 지금 하고 있는 특별 수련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추벌레에게 배추가 전부인 세상인 것처럼 좁디 좁은 그릇 안에 바깥 세상이 안 보이는 것처럼 그 그릇 안에서는 작고 치협적인 조건 속에 빠져 있으면 오로지 그거밖에 안 보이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막 아집 덩어리고 틀 덩어리고 고함 지르고 짜증내고 이런 친구에서 부드럽고 따뜻함으로 변화되고 있는 자신을 인정해주기 시작해라. 그래서 오로지 그거밖에 안 보여요. 그 그릇 속에 빠지면. 그러니 과감하게 그 안에서 나와가고 탈피해서 변화된 자아를 통해 다시 세상을 설계하고 미래로 세계로 나아가야 돼. 함께 여러분 도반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유튜브 시청자 노교인들 밴드 위로하고 격려하는 마음으로 부탁하건대 부디 진정한 여러분들의 변화, 용기를 필요로 하는 그 변화 속에서 변화된 자신을 두려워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만약에 연봉을 내가 10억 벌 수 있을까? 여러분들 상상만 해봐요. 10억을 버는 주인공으로 달라진 자신을. 그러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실제로 되어버리면. 그런데 그 실제로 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고. 절대로. 여러분은 그렇게 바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미래의 위대한 삶으로 다시 도전해보자고. 밑그림을 다시 그려서. 그래서 새롭게 도전한 새로운 세상에 새 아침에 잘 살아보시라고. 그래서 가족들과 한 세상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라며, 그래서 진짜로 홍익을 하고 사시기를 바라며, 그래서 진짜로 참된 도와 합일하길 바라며, 도전해서 부디 성공한 미래의 그 삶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주시기를. 도전, 도전, 또 도전해서 새로운 미래에 성공한 그 삶으로 앞으로 전진해서 나아가기를 바라며 변화된 자의 주인공이길 스승으로서 두 손을 모읍니다. 이렇게 갈무리를 할게요. 아침에 이렇게 적어놨거든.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올린 거 송파점에 보면 5부가 어려운 보살들이에요. 4부가 노천 풍수학이고 유튜브 찍은 거. 그 어려운 보살들은 오로지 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 전체에 올인한 진짜 멋있는 그릇을 스스로 타파한, 배추벌레가 배추를 벗어날 때는 우주허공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근데 배추벌레가 배추 안에만 있으면 그게 배추의 우주거든. 배추벌레, 배추 한 통이 배추벌레의 우주라고. 그러면 요런 게 있어요. 제 시에. 요런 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 A 우주는 B의 존재를 모릅니다. 아는 순간에 시기하고 질투해요. 지보다 잘난 놈이니까. 그런데 B는 A의 존재를 알아요. 늘 가엾고 측은한 거예요. 이 사고의 힘에 사주팔자를 경영하는 무리들이 왜 잘 사느냐 하면 B의 측은지심은 맹자의 4대 사상가도 다 있어요. 수호지심, 시비지심, 사양지심, 측은지심. 첫 번째 측은지심을 올리는 게. B는 A가 가엾고 못나 보여요. 꼭 안아주고 싶어요. A보다는 B가 큰 우주니까. 그런데 B 또한 C의 존재를 몰라요. 지가 다라고 여기니까. 그런데 B가 C의 존재를 아는 순간에 요 우주에 기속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B는 C라는 큰 하늘을 만날 때 B는 C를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욕망과 이기심으로 죽여버리고 싶어요. 자기를 틀덩어리니까. 여기에 B라는 우주에 갇혀버렸으니까. 그래서 C는 또 D를 모릅니다. 이것이 프레임이고 틀이에요. 그래서 요 C는 D를 아는 순간에 또 시기하고 밟아버리고 싶어요. 근데 D는 C도 가엾고 B도 가엾고 A도 불쌍해요. 이만한 하늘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D의 우주는 이런 경계가 없어요. 전체주의이기 때문에. 임마들만 있는 거야. 그냥 임마들만. 요 하늘만. 그래서 D한테는 이게 없다니까, 경계가. 오로지 측은지심, 가엾고 못났고 불쌍한 자비로움만 있기 때문에. 근데 이 D가 또 이를 알면 또 시기 질투해요. 그래서 요 안에 기속되기를 싫어해요. 그래서 자기 틀 안에 갇힌 도, 고정화되고 고착화된 관념이 득세를 하는 도, 요거는 바꾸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관념관습을 없애기 위해서 상을 끊는 거예요. 왜요? 깨달음의 정의는 이 너무 쉬워요. 너무 쉽다니까. 관념 바꾸기예요, 그냥. 이게 노천의 언어인데 깨달음의 정의는 관념 바꾸기라고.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관념이냐면 나는 태어날 때부터 원죄가 있고 이것이 불완전합니다. 원죄는 없어요. 인간은 죄인이라고 기독교 사상에서 2500년 동안 가르쳐봤거든. 서양 사상사, 동아시아의 기독교 문화는. 나는 태어날 때부터 원죄가 있고 나는 불완전함으로 시작한 불완전함이기 때문에 완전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원죄에 갇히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관념화된 그 불완전이 여러분을 삼켜버려요. 여러분은 원래 완전함으로 존재하는 퍼펙트함이라니까.
창조하고 자시고도 올 거 없어요. 원래 창조된 완전함이에요. 근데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안 믿어요. 안 그럴걸. 내가 얼마나 옹졸한데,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데, 내가 얼마나 시커먼데, 내가 얼마나 마귀새끼인데. 이런데 여러분들은 불완전한테 빌려준다고. 여러분은 완전해요. 나는 사랑 그 자체고 우주 자체며, 나는 평화 자체고 참 그 자체며, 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고 전지전능하며, 나는 빛 그 자체며, 퍼펙트함인데 관념이 뒤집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관념을 통째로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요거 한 번만 읽어봐 주실래요? 상이 끊어지면 망념적인 번뇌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다시 갑니다. 요거 좀 읽어봐 주세요. 상이 끊어지면 육도윤회가 없어요. 망념은 다 육도윤회합니다. 망념 덩어리는. 그래서 망념은 환입니다. 저희들 같은 도인들은 죽는 날까지 고민을 못해요. 태생적으로 상이 소멸돼 버렸기 때문에 오로지 지금만 있어요. 지금만. 대도인의 반열에 올라서 오로지 지금뿐이라고. 그러니까 어제의 망념이 없어요. 어제 지나간 허상도 없고 어제 지나간 과거상도 없어요. 번뇌 짓고 망념 지을 것도 없어요. 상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요 상을 끈으로 지금 들어간 거잖아요. 그런데 서로 상자, 금강경에서는 약견제상이 범소유상이야, 계시어망 약견제상이 뭐 즉견열애라 들어봤죠? 약견제상이 비상이면 즉견열애라. 고 비상할 때 상자는 서로 상자인데 나는 거기다 마음심자를 밑으로 두는 생각상자로 상을 끊으라고. 생각이 소멸되면 진정한 해탈이요 니르바나 열반이에요. 완벽한 참출가라고. 생각이 끊어져 버리면 이게 사량이 끊어진다라는, 망념이 끊어지고 번뇌가 소멸되는 자리예요. 사량심이 소멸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깨달음이 적인 내 관념을 바꾸는 거예요. 나는 못 사는 거 바꿔버리라는 거. 잘 사는 걸로. 나는 아픈데 몸도 안 좋은데 가장 건강한 사이클로 바꿔버리라는 거. 나는 우리나라에서 22세 있잖아요. 가장 위대한 연예인이 될 수 있다. 슈퍼스타가. 나는 스승님이 말했다. 선사님이 말했다. 선생님이 말했다. 아무거나 저 아저씨가 말했다. 이렇게 갖다 붙여도 돼요. 수련생이니까. 저 친구가 내 거를 관념을 바꿔서 하트로 받아들이겠냐고. 받아들여버리면 관념이 바뀌어버려요. 그렇게 물질화돼 봅니다. 그 상상한 대로 그대로 물질화돼 본다.
그래서 요 F가 완전한 사랑이에요. F가 완전함이라니까. F한테는 A도 B도 C도 D도 E도 다 있어야 돼. 그래서 이 세상은 택시 기사님도 있어야 되고, 이 세상은 청소부도 있어야 되고, 이 세상은 목사님도 있어야 되고, 이 세상은 스님네도 있어야 되고, 선생도 있어야 되고, 까부는 녀석도 있어야 되고, 스포츠 하는 애들도 있어야 되고. 이 세상 F가 완전함이라니까. 완전한 사랑이고 완전한 미력이에요. 완전한 우주. 이 친구한테는 다 있어야 돼. 그도 가여운 우주 자체니까. 그도 가여운 부처 자체니까. 그래서 F는 완전한 사랑은 그래 그래 같이 먹고 살지 뭐 이래요. 그래서 나라는 생각도 없다 F는. 그래서 텅 빈 빛으로 사랑으로 오늘도 여러분 머리꼴에 눈빛, 코, 향기, 그 다음에 느낌, 촉감으로 온갖 것을 다 하나님이 제공하고 있다니까. 하나님의 양심이 살아있으니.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제가 읽어준 것처럼 정말로 아름다운 정의로움으로 여러분들은 한시도 총각을 다투면서 닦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중간에 낀 사람도 있고 주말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들이 주말반보다는 낫거든. 조건이 밀어붙이는 게 훨씬 더 많이, 또 화상하는 부분들보다 훨씬 유리하거든 조건. 그러다가 진짜로 내가 말하는 퍽 꺼져버리고 붕 떠가 이게 왜 보이노? 그때는 미안해서 나를 못 바라봐요. 여러분들의 덕으로는 담을 수가 없다고, 하늘의 법을. 그래서 나를 낮추고 비우는 거예요. 감히 하늘을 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담는 것, 장독에 물을 담는 거 이런 거 말고 하늘을 담는 게 아니라 하늘을 닮아가는 거예요. 정의로움과 아름다움, 그리고 지극한 사랑으로. 아시겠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예.